랭아! 영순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랭킹스쿨입니다. 세계 유일의 3대 세습 국가로서 2020년 현재까지 정치, 경제를 비롯해 사회 전반에 걸쳐 고립과 쇠퇴를 지속하고 있는 북한. 독재국가라는 이유로 국민들을 대상으로 이루어지는 불합리한 관행들은 종종 세계인들을 놀라게 만드는데요. 오늘은 북한에서 만들었지만 북한 주민들은 못 보는 것들 top3에 대해 알아볼까요? 3위 뽀로로. 2003년 최초로 방영된 이래 130개가 넘는 나라에 수출되며 공전의 히트를 기록한 대한민국 애니메이션 뽀롱뽀롱 뽀로로, 뽀통령 뽀로로가 사실 우리나라와 북한의 합작품으로 탄생했다는 사실 아셨나요? 지난 2003년 한국의 애니메이션 제작사 아이코닉스와 북한의 삼천리 총회사가 협업하여 만든 뽀로로는 실제 총 195편 중 15편이 북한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애니메이션 같은 고도의 기술이 요구되는 분야와 북한이라니 좀처럼 어울리지 않는 조합인데요. 사실 북한의 애니메이션 제작 기술은 상당히 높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캐릭터의 움직임도 매우 자연스럽고 전체적인 퀄리티도 수준급. 북한에서 애니메이션이 제작되는 곳은 단 한 곳, 조선 4.26 만화 영화 촬영소인데요. 북한에서 애니메이션은 외화를 잘 벌어들이는 효자 종목이기 때문에 꿈의 직장으로 불릴 만큼 직원 대우가 좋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뛰어난 실력으로 제작한 뽀로로는 정작 북한에서만큼은 절대 방영될 수 없다고 하는데요. 북한 제작사에서 근무한 이력이 있는 탈북자에 따르면 뽀로로의 세계관에는 수령 숭배, 애국심 같은 의미가 담겨있지 않다는 게 그 이유라고 합니다. 어린이라면 누구나 열광하는 뽀로로를 북한 아이들만 보지 못한다는 게 참으로 안타깝네요. 2위 자연산 버섯. 특유의 쫄깃한 식감과 풍미로 음식의 맛을 더해주는 버섯. 특히 해발 1000m가 넘는 산은 물론 가파른 절벽까지 오르내려 채취하는 자연산 버섯은 양식 버섯보다 훨씬 뛰어난 맛만큼 그 가격도 상당하다고 하는데요. 북한 역시 자연산 버섯의 가치를 알고 수확에 큰 힘을 쏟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리 북한이라도 산에서 누구나 채취할 수 있는 자연산 버섯만큼은 자유롭게 거래되고 먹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는데요. 놀랍게도 북한 내에선 자연산 버섯을 보는 게 거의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바로 자연산 버섯은 오로지 외화벌이를 위한 목적으로 싹 다 모아 그대로 해외로 나가버리기 때문인데요. 실제 송이버섯과 영지버섯, 목이버섯, 표고버섯 등 현존하는 거의 모든 자연산 버섯은 중국에 수출, 북한 당국의 쏠쏠한 외화벌이로 활용된다고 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 생계 유지 수단이 변변치 않은 북한 주민들은 깊은 산속으로 버섯 채취를 떠나는 경우도 많다고 하는데요. 만약 그렇게 채취한 자연산 버섯을 몰래 소지하는 것이 걸릴 경우 큰 화를 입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오랜 노력과 시간을 들여 채취한 버섯을 팔아 소액이나마 돈을 벌기는커녕 당에 의해 강제로 빼앗기고 희생을 강요당하는 북한 주민들이 안타까운데요. 주민들의 식량난 문제를 해결하지는 못할 망정 자유를 침해하고 외화벌이를 이유로 약탈을 일삼는 북한 당국이 정말 너무하네요.
1위 가요. 나라에서 허락한 유일한 마약하면 역시 음악을 빼놓을 수 없죠. 시대상이 담긴 가사와 감성을 자극하는 멜로디로 여러 사람의 감정을 일렁이게 하는 대중가요는 설명하기 힘든 신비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겐 삶의 일부가 된 대중가요가 북한 주민들에게는 오히려 더 낯설게 느껴진다고 하는데요. 북한에서는 정부 당국이 정한 노래 이외에 곡을 연주하는 것이 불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북한에서 노래는 체제 선전의 도구라고 생각하는데요. 모든 노래의 유통, 배급을 당국이 철저히 관리하는 탓에 일반 주민들이 노래를 만들어 부르는 행위 자체가 일종의 정치적 행위로 간주된다고 합니다. 실제 지난 2014년 북한당 간부 10여 명이 노래방에서 사회주의는 우리 거야 라는 노래의 가사를 사회주의는 너희 거야로 바꿔 불렀다는 이유로 시킨 경우도 있다는데요. 이러한 강압된 사회도 인간의 창작 욕구를 억압하진 못하는 걸까요? 여러 탈북자들의 말에 따르면 많은 북한 주민들은 몰래 노래를 만들어 부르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는 상당히 재능이 있는 좋은 음악가들도 있다고 하는데요. 아무리 좋은 노래를 만들어도 다른 사람들에게 들려주지 못한다니 오직 당과 수령을 찬양하는 곳에만 그 재능이 사용된다는 현실이 참 안타깝네요. 여담으로 북한에선 유통이 허락된 노래라도 너무 인기가 좋으면 금지시켜버린다고 하는데요. 북한 주민들이 그 노래로 하여금 단결할 수도 있다는 게 그 이유라고 합니다. 국민의 더 나은 삶을 위해 노력해야 할 정부가 국민의 자유를 구속하고 무자비한 핍박을 견뎌내야 하는 북한 주민들을 보니 일종의 무력감까지 느껴지는 한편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누리는 오늘날의 자유가 새삼 소중하고 감사하게 느껴집니다. 지금까지 랭킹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